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 가장 많이 듣는 왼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유스타고요. 전체 비디오는 게리에드윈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이 선수는 골프 스윙 파괴자라고 불리는 피터 시니어 선수죠. 게리 선생님이 피터 시니어한테 백스윙에서 몸이 끌려가지 말라, 왼벽을 지켜라 라고 설명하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왼벽에 대해서 오해를 많이 합니다. 왼벽이라는 것은 이렇게 몸의 왼쪽을 직선으로 만들고 오른쪽을 회전해서 어떠한 수직 운동이나 또는 틸트 모션이 없도록 하는 것을 우리는 왼벽을 지킨다고 합니다. 왼벽의 기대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벽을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셋업 때 이렇게 벽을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벽을 넘어가게 되면 백스윙에서 몸이 뒤로 기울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벽을 넘어가면 그대로 칠 수가 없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 이렇게 뒤로 가게 되는 것이고, 이것은 too far back이라고 하며 스윙의 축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제대로 된 왼벽에서는 이렇게 왼벽에 직선으로 기대져 있고 이렇게 턴을 합니다. 왼 어깨가 공 뒤로 갈 수는 있는데요. 왼 어깨가 뒤로 가는 것이 맞는 것이지 좌우로 움직이는 것은 아닙니다. 또 뒤에서 보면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셋업은 백스윙 할 때 too far back으로 뒤에 올 수밖에 없습니다. 올바른 셋업은 왼벽을 지키면서 이렇게 오른 어깨가 이렇게 턴이 되는 것입니다. 즉 상체는 공보다 뒤에 있지만 머리와 어깨는 그대로 미들인 상태가 올바른 상태인 것입니다. 피터 시니어 선수죠. 벽보다 앞에서 시작하면 몸이 공보다 앞으로 가며 따라서 몸을 옆으로 움직여서 뒤로 가기가 쉽습니다. 이 선수는 롱드라이브 챔프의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바로 이 선수, 롱드라이브 선수의 척추는 우리 선수들이나 저와는 다른 모습을 띠고 있죠. 이 선수는 유러피안 투어 2승 레베카 아티스 선수인데요. 이런 식으로 롱드라이브 선수들은 완전히 턴이 됩니다. 보시면 척추각이 완전히 틀어지는 것을 알 수 있죠. 즉 왼몸은 앞으로 가고 오른몸은 뒤로 가서 코일이 많이 됩니다. 이것이 롱드라이브를 치기 위한 스윙인데요. 다운스윙 때는 그 반대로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파워를 만들지만 일반적인 골퍼들이 따라하기에는 셋업 시 위치로 돌아와서 공을 친다는 것은 매우 어렵고 뭐가 될지는 모르는 보상 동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벽을 넘어가는 셋업은 백스윙 때 틸트되며 반드시 보상 동작이 필요하게 됩니다.
올바르게 왼벽을 지키는 라이트사이드스윙에서는 스윙 내내 posture를 변화시키지 않을 수 있으며 일관성이 뛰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